아휴, 너무 아쉬운 아이템이다. 이거는 진짜 너무 아쉬운 아이템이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. 이십이 성을 보내기도 애매하고 팔고 쌍크를 다시 사기도 애매하고 어렵다 얘는. 시드링이 없으시네요. 이러면은 일단은 일단 이 자리에 웨폰 퍼프가 들어가는 게 맞으려나? 웨퍼는 스위칭 생각해서 나중에 미래에도 사야 함. 그냥 그 뭐지 웨퍼 티 그 사 리레 사 가격 싸질 때까지 버티기용 아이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두 개 중에 하나는 꼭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솔직히 지금, 지금요 레벨 이백칠십오 찍으면 해방 가능. 근데 거의 최소 컷에 가까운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이십이 성 아이템이 많기보다 메이플에서 스타포스가 깡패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별보다는 잠재가 조금 더 좋은 케이스예요. 근데 그게 꼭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. 별보다는 잠재에 조금 더 신경이 많이 써져 있는 그런 현재 템 세팅이라서요. 네, 레전드둘로 분류를 합니다. 그냥 레전드둘이란 얘기는 그냥 제가 그, 그 에픽 둘둘과 유니크 둘둘로 잡았기 때문인데요. 사실 레전드둘이 아니라 이십이 성 둘둘이라는 표현이 더 가까운, 가까워요. 근데 레전드둘이라는 말이 더 입에 착 달라붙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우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일단요, 일단 최소한, 최소한 엠블렘 에디는 에디 수혜큐 육 퍼센트 이상, 그 다음에 뭐, 뭐지, 기회가 된다면 에디 유니크 공 십오 퍼센트 이상 노리기. 사실 이거는 공 육 퍼센트로도 해방은 불가능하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요, 리튬 하트는 웬만하면 바꿔주세요. 리튬 하트를 메소샵 페어리 하트 구매 준 삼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유잠 그 사용해서 그 공 오십 덱 십오 퍼센트급 아이템 만들어주기. 그래서 페어리 하트는 웬만해선 필수입니다. 그리고 나서는요, 이제 나머지 아이템들은 솔직히 좀 전체적으로 비슷해요. 전체적으로 비슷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, 나머지는 이십이 성 아이템으로 하나씩 바꿔주기. 여기서요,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, 예산이 한 약 삼백에서 오백 장이나 했잖아요. 이천억 사용이 가능하다. 이럴 경우에는 이십이 성 정옵 아이템 위주 변경을 해주세요. 정옵 아이템이라는 거는 십칠 퍼센트 에디 팔 퍼센트 이상, 에디 에픽 두 줄 이상인 가성비 아이템은 참 십오에서 이십이 성, 참 십오에서 일 퍼센트 아이템. 네, 이십이 성은 웬만해선 다 경매장에서 사시면 됩니다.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요, 이 기준대로 가주시면 돼요. 이 기준대로 바꿨을 때 아이템이 가장 그 spec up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보시면은 지금 아이템 중에서요, 얘를 이십이 성으로 보내는 것과 얘를 이십이 성으로 보내는 걸 생각해보면 이 친구는 추업도 좋고 잠재도 삼십 퍼센트잖아요. 그러면은 얘보다는 얘를 그 이십이 성 아이템으로 바꾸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? 그리고요, 정 매물이 없을 경우에는요, 추천하고 싶은 게 벨트의 경우에는 이십이 성 도전해봐도 괜찮은 아이템이에요. 도전해봐도 괜찮은 아이템 다른 거 있었는지 한번 더 확인해볼게요. 장갑 괜찮고, 벨트, 장갑, 그다음에 데브펜, 에스텔라 네 개는 도전해도 오케이. 팔고 사, 다시 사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지금 이천억이라고 하셨잖아요. 만약에 천억에서 이천억이잖아요. 그게 그 가격 차이 때문에 그래요. 가격 차이 때문에. 그냥 딱 좋은 예시가 바로 나오네요. 딱 요런 느낌이에요. 지금 보면은 지금 얘가 그 소위 말하는 가성비용 아이템이고요. 윗잠 이십사 퍼센트짜리. 그다음에 얘, 이 친구는 이십칠 퍼센트 정옵 아이템이잖아요. 근데 내가 만약에 예산이 이천억 정도 있어. 그러면 이런 아이템들이요, 그래도 잘 팔려요. 사람들이 이런 아이템들을 선호하거든요. 근데 스공 상승량 차이 보세요. 내가 육십오억을 더 주고 이 정도 스공밖에 못 얻는데 이 돈을 써야 돼? 라고 생각하면 얘가 더 해사, 가성비가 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아이템 보니까요, 아이템 고르시는 눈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기준대로 잘 가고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기준에 맞춰서 아이템들은 이십, 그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부위당 이백억 정도 생각하고 있다. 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그렇게 해서 전 부위를 다 쭉쭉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크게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미 아이템을 되게 잘 맞춰 놓으셔가지고요. 도리어 아까 얘기했듯이 아이템 매물이 정말 별게 없으면 이 아이템 정도는 바꿨으면 좋겠다. 다시 한번, 그 다음에 아까 시드링 같은 경우는 제가 근데 사실 웹펍 사는 그래도 좀 싼 편이야. 저는 웹펍 사를 조금 더 추천하긴 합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웹펍 사를 저는 카인과 그 다음에 현 웹펍 D 시세를 고려해보면은 웹펍 사를 추천하긴 해요. 방무요. 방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방무가 한 줄도 없어서 그러는 거잖아요. 이거는 그 카인의 방무 같은 경우에는요, 이거는 직계 가서 찾는 게 가장 정답입니다. 그런데 요새는 아예 없어도 가능한 수준이에요. 어떤 느낌이냐면은요, 아, 지금 방무가 거의 지금 이렌티스크 버프를 받고도 팔십팔인데 이 친구가 표기 방무가 구십이 정도까지는 돼야 돼요. 어, 이렌티스크 버프가 거의 상시 존재, 플러스 반짝이는 파란별 물약 꼭 써주시고, 그 다음에 유니언 육천이면은요, 지금 여기다가 보공에 넣지 말고 방무에 넣으세요. 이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크뎀을 내버려 두고요, 보공보다 방무에 들어가 있는 게 맞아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.
판매 물약, 그 다음에 유니온 그 방무 점령해서 표기 방무 한 구십, 구십이는 넘겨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엠블렘에 큐브를 해서 방무 한 줄 플러스 공퍼 한 줄 이상 띄우는 건 오케이. 그런데 기와 보조는 방무를 굳이 한 줄 달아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